가능한가요? 해서 できますか 있고요. 있습니까? 할 때 ありますか가 있고요. 네, 좋나요? いいですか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잠깐 가능한가요? 요거가 왜 나왔는지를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. 동사가 1그룹, 2그룹, 3그룹으로 나눠지죠. 동사는 1그룹, 2그룹, 3그룹으로 나눠지죠. 3그룹은 뭐 두 개밖에 없죠. 기억나시나요? 来る하고 오다. 그죠? する 하다예요. 그죠? 2그룹은 대표적인 게 보다는 見る. 그죠? 그죠? 먹다는 食べる가 있네요. 먹다. 그 다음에 1그룹 보시면 뒤에 끝나죠. うつる, ぬむぐ, くぐ, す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1그룹, 2그룹, 3그룹을 가능형으로 만들 때 가능형. 가능형은 하다가 아니고 할 수 있다죠. 가다가 아니고 갈 수 있다죠. 먹다가 아니고 먹을 수 있다. 보다가 아니고 볼 수 있다. 그죠? 네, 팔다 팔 수 있다. 이렇게 되는 식으로 뭐뭐 할 수 있다가 되는 거잖아요. 3그룹은 불규칙이니까 얘는 힘드시지만 외우셔야 돼요. 예, 来る는요, 来られる예요. 올 수 있다. 요거 이제 또 배우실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오늘은 아 그냥 요게 있구나 정도만 그냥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다시 또 공부하실 거예요. 来る가 예, 来られる니까 올 수 있다. 그래서 明日来られますか 내일 오실 수 있으세요? 이거 할 때 明日来られますか私明日来られるよ. 나 내일 올 수 있어. 이렇게 할 때 쓸 수 있고요. する가 조금 예, 하다의 가능형은 할 수 있다죠. 예, 요거가 저기 이렇게 생겼어요. できる예요. できる예요. 그래서 できますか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日本語ができますか, 運動ができますか, 뭐, 예, 何々ができますか 이렇게 할 때 예, できる가 되겠네요. 그래서 요거는 3그룹이니까 그냥 외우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2그룹으로 잠깐만 가실게요. 요거는 그냥 설명만 드리고 끝날게요. 왜냐하면 다음에 또 배우셔야 되니까. 일단은 る는요, 저기 2그룹은요, 무조건 る를 없애고 뭔가를 붙이는구나 이거잖아요. 얘는 る를 없애고 られる를 붙여요. 그러면 볼 수 있다는 見られる예요. 예, 私は 예, 未来を見られる. 나는 미래를 볼 수 있어. 뭐 이렇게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나는 이거 먹을 수 있어요 할 때는 食べられる죠. 食べられる.
食べられる.食べられますか? 예, 먹을 수 있어요? はい,食べられます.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る를 없애고 られる를 붙이면 이 그룹에서는 가능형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게요. 자, 1그룹으로 와볼게요. 1그룹은요, 전체가 다 무슨 단으로 끝났나요? 우단이죠. 예, 아, 이, 우, 에, 오 할 때 요거잖아요. 요거 우단이잖아요. 요거를 에단으로 바꾸고, 우단을 에단으로 바꾸고 플러스 る를 붙이시면 가능형이 돼요. 다시요. 우단을 에단으로 바꾸고 뒤에 る를 붙이면 가능형이에요. 자, 보실게요. 買う예요. 買う. 買う는 사다죠. 네, 제가 돈이 많아갖고 저는 그 람보르기니를 살 수 있어요. 네, 살 수 있다 할 때 우단을 에단으로 바꾸라 그랬잖아요. 그럼 우단 에단으로 바꾸면 에잖아요. 에고요. 거기 뒤에다가 る를 붙이는 거예요. 그러면 뭘까요? 買える, 살 수 있다요. 네, 자, 다시 여기 볼게요. 待つ 하면은 기다리다죠. 기다리다요. 그러면 요거가 우단이죠. 요거를 에단으로 바꾸고 る를 붙여요. 그러면 待てる죠. 예. 남자친구를 몇 시간까지 기다리실 수 있으세요? <laughs> 몇 분까지 기다리실 수 있으세요? 5분, 뭐, 이라이라이라고. <laughs> 그죠? 네, 待てる죠. 待てる. 기다릴 수 있다. 그죠? 飲む예요. 飲む 마시다 하잖아요. 그러면 혹시 술 드실 수 있으세요? 할 때는 の, 그쵸. ま, み, む, め니까 飲める가 되죠. 私お酒飲めますよ.私ビール飲めますよ 라고 하면 나 맥주 마실 수 있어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예, 또는 話す 할게요. 話す. 예, 말하다 하잖아요. 이야기하다. 그러면 말할 수 있다는 뭘까요? 話, 예, 話せる죠. 그래서 만약에 日本語で話せますか? 이렇게 할 수 있죠. 일본어로 말할 수 있습니까? 日本語で話せますか?英語で話せますか? 말할 수 있습니까? 네, 日本語話せますか? 이렇게 할 때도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우단을 에단으로 바꾸고 る. 2그룹은 る 없애고 られる. 그 다음에 3그룹은 来る든 来られるする든 できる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가능한가요? 라고 했으니까 할 수 있습니까? 라는 의미가 되잖아요. 그래서 당일치기 목욕 할 수 있습니까? 이렇게 되네요. 그럼 뭘까요? 日帰り入浴できますか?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. 자, 족욕도 있습니까? 하고 싶어요. 있습니까?
는 あります죠. ありますか니까요. 족욕도 있습니까? 足湯もありますか?足湯もありますか? 그죠? 노천탕 있습니까? 네. 그죠? 露天風呂ありますか? 이렇게 되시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좋다는 어디 어디 何々にいいです요. 예, 예를 들면 몸에 좋다는 体にいいです. 그죠? 目にいいです. 눈에 좋아요. 근데 그게 맞는 말인가요? 제가 되게 궁금한 게 관절이 안 좋으면은 그 도가니탕 먹잖아요. 눈이 안 좋으면은 뭐 먹고 막 이러잖아요. 그게 그 성분이 있어서 좋은 건가요? 그렇죠. 그런 거죠. 네, 肌にいい는 그죠. <laughs> 피부에 좋은 거. 네. 자, 보시면.